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축복, 하늘나라의 축복은 무엇인가? 여덟 가지가 나와요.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애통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태도예요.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성격을 가질 거냐. 또 뒤에 네 개가 있어요. 이거는 어떤 성품인가? 사람이 사람에게 하는 성품이에요. 가장 첫 번째 모습은 불쌍히 여겨라 이거예요. 그 사람을 보면 울어야 돼. 이렇게 불쌍해서. 내가 불쌍히 여기면 너도 불쌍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두 번째, 사랑과 사랑 관계에 있어서 투명성이에요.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세 번째, 평화를 만드는 사람은 복이 있다. 어디를 가나 화해자가 되는 거예요. 평화를 어떻게 만들까요? 내가 대신 십자가 져야 평화가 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고난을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 여덟 가지 참된 그리스도인의 성품, 성격, 모습은 내게는 있다 없다? 그림자도 없어요. <laughs> 흉도 못 내겠어요. 그래서 좌절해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하면 좋은가? 나는 스스로 이걸 못하니 그렇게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모시면 예수님이 내 안에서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참고 있어요. 긍휼히 여기고 있어요. 그런 자신을 발견하게 돼요. 어느 날 그렇게 변한 거예요. 이런 사람에게 예수님이 두 가지 별명을 붙여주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두 번째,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빛과 소금은 소리가 없어요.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맛을 내고 부패하지 않아요. 이렇게 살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뭘 받으신다? 영광을 받으신다. 아멘.
빛과소금교회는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개척 준비 모임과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약 삼 주간의 준비 기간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시월 칠일 김해운 안수 집사님 댁에서 공식적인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러나 예배 처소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시월 이십오일 목요 저녁 예배를 통해 우리 공동체에게 느헤미야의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전히 장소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저희가 주신 말씀에 순종해서 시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전 성도들이 새벽 기도와 금식 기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첫날, 새벽 기도 첫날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산 본문, 그 역대하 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모리아산의 말씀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인도하심을 기다리던 중에 십일월 팔일 목요 예배, 우리 자슈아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잠언의 말씀을 우리 공동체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And during that time, the Lord had placed in my heart a famous verse from Proverbs chapter three, to trust God. Um, we didn't know the outcome, but we knew whatever the answer was, to trust God. It wasn't about feeling anymore, but to trusting in the Lord.
결국 바로 다음 날 하나님의 그 예비하심, 그리고 웨슬리 감리교회의 그 사랑과 배려를 통해서 지금의 이 귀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삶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입니다. 저희들의 삶의 방식은 철저하게 십자가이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인간들을 구원하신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우리가 세상으로 다시 나가야 하는 분명한 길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탁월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증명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세상에서는 미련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십자가의 삶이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영광스러운 삶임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의 말씀처럼 주님께서 본을 보이시고 우리들을 부르셔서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던 그 십자가의 삶을 통해 복음의 영광이 지역사회와 온 열방에 온전히 드러날 것을 기대합니다.
십자가의 삶은 십자가 신학을 이해했다고 걸어갈 수 있는 길은 아닙니다. 정의감이나 또한 의리로 걸어가는 길도 아닙니다. 오직 말씀과 성령을 통해 주님과 동행하며 걸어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빛과 소금교회는 어린 자녀로부터 청소년, 그리고 청장년에 이르기까지 정교인이 큐티하는 교회, 모든 가정이 가정 큐티 예배를 드리는 교회로 출발했습니다. 빛과 소금교회는 큐티를 통해 일상에서 더 깊은 삼위 하나님과의 사귐을 경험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